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큐입니다. 오늘은 플스 8월 PS Plus 만료 예정 게임 소식들을 깔끔하게 정리해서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근데 요번에 꽤나 대박 게임들이 많이 빠져버려서 이거 다 하기는 힘들 것 같고 개중에 몇 개만 골라서 집중적으로 Let's get it 하시는 게 좋을 듯합니다. 아무튼 빠르게 빠르게 어떤 게임 해야 할지 확인하러 달려가 보자고요. Let's get it! 자, 2025년 8월 만료를 앞두고 있는 첫 번째 게임은 바로 25년 바로 올해 2월에 등록된 게임인데요. 6개월 만에 빠져버리는군요. 바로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입니다. 스타워즈 제다이 오더의 몰락 후속작인데요. 1편하고 넘어오시는 걸 강력히 추천드려요. 그렇기에 아직 1편 안 해보신 분들은 지금 할인하고 있는 스타워즈 제다이 크로스젠 번들, 여기에 1편 오더의 몰락이랑 2편 서바이버 둘 다 포함되었으니까 저걸로 구매해서 즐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출시 초에 엄청난 발적화로 고통받았던 게임이지만 현재는 많은 부분이 패치되어서 게임 진짜 할만해졌고, 방성검 휘두르며 패링치며 싸우는 전투, 다양한 파쿠르 요소, 재미난 컨텐츠도 많은 게임이라 꼭 해보시길 추천드려요. 플레이 타임도 그렇게 막 오마지게 오래 걸리는 게임은 아니라 지금부터 시작하셔도 충분합니다. 바로 달려가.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는 8월 19일 스페셜 카탈로그에서 만료될 예정이에요.
Shevchenko, who crushes it as an all-new NPC.
다음 게임 UFC5입니다. UFC는 꼭 해보려고 했는데 아직 다운도 못 받았건만 만료가 되어버리는군요.
Then there are new cinematics, locations, and a refined focus on onboarding.
조만간 할인 뜨면 구매를 고민해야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거 4편에서도 혼자서 컴퓨터랑 죽어라 재미나게 싸우면서 플레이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And last but not least, and trust me, it's not least, if you pre-order UFC 5, you'll receive a roster of legendary heavyweight fighters, including Muhammad Ali, Mike Tyson, and the last emperor, Fedor Emelianenko.
슬슬 눈치 보고 있다가 적들 공격 들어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바로 카운터로 하이킥 날려버릴 때 그 손맛, 그 짜릿함이 잘 살아있는 게임입니다. 그래픽은 전편보다 훨씬 깔끔해졌고 리얼해진 전투 시스템을 통해서 몰입감 넘치는 격투를 즐겨볼 수가 있는 게임이니까 이거는 만료 전에 한번 찍먹을 해보시길 바래요.
Fedor? Oh, man. Thanks for joining us, PC, and thank you all for watching.
UFC5는 8월 19일 스페셜 카탈로그에서 만료될 예정입니다.
We're excited for you to find out for yourselves that UFC 5 is real.
다음 게임 탑스핀 2K25입니다. 테니스 스포츠 게임인데요. 리얼리틱한 코트 물리 엔진과 기술들을 사실적으로 녹여서 디테일한 테니스의 재미를 제대로 느껴볼 수가 있는 게임이라는 평가입니다. 다만 이제 거의 시뮬레이터급으로 굉장히 난해한 조작으로 테니스 게임을 자주 접해보신 분들이 아니라면 높은 진입 장벽에 포기해버리시기도 하는 게임이에요. 그렇기에 이런 게임이야말로 만료되기 전에 취향에 맞는지 아니면 조작법에 익숙해질 수가 있는지 한번 체크 정도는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 게임 한번 재미만 붙으면 중독성은 장난이 아니라는군요. 탑스핀 2K25는 8월 19일 스페셜 카탈로그에서 만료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 라이드 5입니다. 바이크 레이싱 게임 시리즈인 라이드의 다섯 번째 넘버링으로 역시나 바이크의 이 굉음 같은 엔진 소리는 남자의 심장에 기가 막힌 자극을 박아 넣어주는 느낌이에요. 호호. 특히나 환경 요인에 따라 다르게 적용이 되는 물리 엔진이 여러분의 레이싱을 내가 바이크를 타고 달리는 듯한 긴장감도 부여해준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뭐 바이크 게임이라는 그 자체가 호불호 요소가 강하기에 일단 재미 포인트를 느낄 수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라도 만료 전에 한번 즐겨보시도 좋겠어요. 라이드 5는 8월 19일 스페셜 카탈로그에서 만료될 예정입니다.
Or dive into the silken sea.
다음 게임 베케이션 시뮬레이터입니다.
Cool your circuits on Vacation Mountain.
이건 PSVR2 전용 게임으로 스페셜 카탈로그 게임은 아니고 디럭스 이상 혜택인 VR2 게임에서 제외가 된다는 점 참고 부탁해요.
Experience the realest skiing and rock climbing you can imagine. Enjoy camping in Vacation Forest or get your cooling pumping on the mountain.
제목 그대로 바로 지금 여름 휴가철에 잘 어울리는 게임으로 여러분은 게임상에서 한 열대섬으로 휴가를 떠나게 됩니다.
Find your way through the woods or just get lost.
그곳에서 핫도그도 먹고 바비큐도 굽고 정원도 가꾸고 요트도 타고 스키도 타는 등 다양한 활동들을 직접 체험해보실 수가 있어요.
Relax in our 14-star resort or play a game inside a game and relax with carefully researched and trial-tested personal quizzes.
VR2가 있다면 한번 집에서 살짝쿵 여행 기분이라도 느껴보셔도 나쁘지가 않겠습니다.
Splash, s'more, snowball, and Sophie your way to optimal relaxation at Vacation Island.
베케이션 시뮬레이터는 8월 19일 디럭스 카탈로그에서 만료될 예정이에요.
To the island of
다음 게임 버그스낵스입니다. 협동 어드벤처 게임으로 스낵투스 섬이라는 독특한 배경에서 이야기가 펼쳐지는데요. 여러분은 반은 벌레고 반은 가십거리인 전설의 버그스낵스들이 살고 있는 이 섬의 비밀도 풀어보고 대체 이 버그스낵스의 정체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디서 나타나는지 그에 대한 이야기를 찾아나가게 됩니다. 버그스낵스, 즉 버그는 벌레 그리고 스낵스는 과자, 이렇게 보면 되는데 쉽게 벌레 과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은 어쨌든 버그스낵스를 잡기 위해 다양한 속임수와 미끼를 사용하며 100여 종의 버그스낵스를 사냥해 나가시게 됩니다. 근데 살짝 평화롭고 귀여운 그리고 아기자기한 느낌과는 다르게 생각보다는 살짝 기괴한 느낌도 드는 게임이에요. 꽤 재밌다는 평가가 많아서 시간 되실 때 가볍게 한번 다운받고 Let's get it 해보시길 바랍니다. 버그스낵스는 8월 19일 스페셜 카탈로그에서 만료될 예정이에요.
Come join me on the island of
다음 게임 소드아트 온라인 할로우 리얼라이제이션입니다. 참고로 계속 소개해드리겠지만 이번에 소아온 시리즈가 싹 다 카탈로그에서 빠져버리는군요. 덜덜덜. 애니메이션 소드아트 온라인을 게임으로 이식시킨 작품으로 다양한 소아온 게임들 중에서 처음으로 출시한 게 바로 요거 할로우 리얼라이제이션입니다. 저도 요걸로 처음 해봤어요. 나름대로는 꽤 재밌게 플레이했는데 호불호 요소가 좀 있긴 한데요. 그래픽도 그렇고 AI들 답답한 것도 그렇고 엄청난 노가다도 생각보다 짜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도 뭐 애니메이션에서 보던 다양한 캐릭터들 중에 마음에 드는 캐릭터들로 파티를 짤 수가 있고 전투도 꽤나 스피디하고 화려해서 소아온 팬분들이라면 한번 즐겨보셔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소드아트 온라인 할로우 리얼라이제이션은 8월 19일 스페셜 카탈로그에서 만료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 소드아트 온라인 페이탈 블릿입니다. 앞에서 소개해드린 할로우 리얼라이제이션 이후 출시가 된 게임인데요. 근데 이 게임은 좀 특이하게도 TPS 장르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페이탈 블릿도 구매해서 좀 즐기다가 무엇인가 스타일에 잘 맞지 않는 것 같아서 좀 하다가 접긴 했어요. 아무튼 게임 내에 블릿 시스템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게 에임 어시스트를 대체해주는 뭐 그런 역할을 합니다만 근데 막 엄청 편하다 그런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 게임의 주인공은 소아온의 주인공인 키리토가 아니라 여러분이 직접 캐릭터를 생성해서 저 게임 세계 속으로 뛰어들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소드아트 온라인 페이탈 블릿은 8월 19일 스페셜 카탈로그에서 만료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 소드아트 온라인 엘리시제이션 리코리스입니다. 이 게임은 다시 한번 소아온의 액션 RPG로 돌아온 게임인데요. 배경은 가상세계인 언더월드에서 시작이 됩니다. 근데 이 게임은 굳이 꼭 시간 내가지고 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최적화도 별로고 애니메이션도 너무 많고 거기다가 다양한 버그들까지 산재하기 때문에 아마 게임을 제대로 즐기기가 힘드실 거예요. 소드아트 온라인 앨리시제이션 리코리스는 8월 19일 스페셜 카탈로그에서 만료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 소드아트 온라인 라스트 리콜렉션입니다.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엘리시제이션의 개선판인데요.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 거의 대부분이 엘리시제이션과 비슷한 모양새로 만들어진 게임입니다. 전투 방식이라든지 유저 인터페이스 등 많은 부분이 개선되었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빌어먹을 스토리가 너무나도 많아서 게임 좀 할만하면 스토리가 흐름을 끊고 좀 할만하면 스토리가 흐름을 끊고 요러는 게 짜증나는 편이에요. 아, 그리고 나름 23년도에 출시가 된 게임인데 그래픽 수준이 그 당시에 많이 못 미친다는 아쉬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요 게임이 소아온 세계관을 마무리 짓는 작품이라서 앞에 작품들 재미나게 하셨다면 깔끔하게 끝내셔도 괜찮겠어요. 물론 이제 소아온 시리즈를 남은 시간에 다 하는 건 엄청 큰 무리가 있을 겁니다. 덜덜덜. 소드아트 온라인 라스트 리콜렉션은 8월 19일 스페셜 카탈로그에서 만료될 예정이에요. 다음 게임 소드아트 온라인 로스트 송입니다. 플스3 시절 출시가 되었던 소아온 게임 시리즈 두 번째 타이틀인데요. 조금은 게임 방식이 많이 특이합니다. 일단 전투는 날아다니면서 공중전 위주로 펼쳐지는데요. 근데 문제가 스피드감도 없고 타격감도 없고 그닥 재미도 없어서 굳이 꼭 해볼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이거는 클래식 카탈로그 게임이라 그닥 신경 안 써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덜덜덜덜. 소드아트 온라인 로스트 송은 8월 19일 스페셜 카탈로그에서 만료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 나루토 투 보루토 시노비 스트라이커입니다. 멀티플레이 위주의 액션 게임으로 4대4 대전 모드인 격파전, 적군 깃발을 뺏어오는 깃발 뺏기, 그리고 땅을 많이 빼먹는 진지 뺏기 등 다양한 모드가 있어요. 근데 이거 제가 직접 해봤는데 솔직히 노잼입니다. 이 게임도 먹고 굳이 시간 내가지고 다운받아라 그럴 필요는 없어요. 나루토 투 보루토 시노비 스트라이커는 8월 19일 스페셜 카탈로그에서 만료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 와일드 하츠입니다. 몬스터 헌팅 액션 게임인데요. 편안한 접근성과 카라쿨이라는 시스템을 통한 신선함 등 나름대로 적응만 된다면 재밌게 즐길 수가 있는 타이틀입니다. 아, 근데 출시 초 최악의 발적화로 큰 실망감을 안겨주었지만 계속된 패치로 지금은 조금 할만해졌을 거예요. 근데 이제 이 게임 약간 버려진 게임입니다. 사후 패치도 더 이상 없고 그냥 가볍게 싱글 플레이로 스토리만 쭉 밀어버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할인 들어가면 무지하게 저렴하니까 하다가 엔딩 못 봐도 너무 큰 부담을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와일드 하츠는 8월 19일 스페셜 카탈로그에서 만료될 예정이에요.
The Wild Hunt does.
자, 오늘의 마지막 게임 더 위쳐3 와일드 헌트입니다. 오픈 월드 액션 RPG 최고 갓띵작으로 손꼽히는 위쳐 3편인데요. 1번에서 소개해드렸던 제다이 서바이버와 함께 이번 달 만료가 되는 것이 가장 아까운 게임 중 하나입니다. 아, 일단 위쳐는 플레이 타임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아마 남은 시간 내에 엔딩 보는 것이 쉽지 않을 텐데요. 좀 하다가 막히셨다고 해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차피 저장 데이터는 추후에 다시 구매도 남아있고 무엇보다 그 오랜 시간 동안 재밌게 하셨다면 위쳐가 취향에 잘 맞는다는 뜻이므로 어차피 컴플리트판으로 구매를 하셔야 해요. 컴플리트판에 포함된 DLC 2개가 진짜 캐쌉 꿀잼이기에 위쳐는 컴플리트판으로 구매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더 위쳐3 와일드 헌트는 8월 19일 스페셜 카탈로그에서 만료될 예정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플스 PS Plus 스페셜 디럭스 카탈로그에서 만료 예정인 게임들 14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제 생각에 바로 해보기 좋은 게임은 서바이버. 이 서바이버는 엔딩까지 쌉 가능할 것 같고 위쳐는 좀 하다가 추후에 컴플리트판으로 Let's Get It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소아온 시리즈가 싹 다 빠져버리는 것은 소아온 팬분들에게는 정말 아쉬운 소식이에요. 후엉. 그럼 저는 다음에 더욱더 즐겁고 신나는 정보들로 찾아올 터이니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센축 빠이뿅.